너무 덥다. 비도 올 것 같은데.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따릉이 커플을 소개합니다.
그래도 뭐 앞으로 아,
이름이야.
하지만 따릉이 커플을 지켜보던 곱지 않은 시선이 있었습니다.
요즘도 저런 자전거가 있나?
요즘 저걸 누가 타?
어, 저기요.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저런 걸 요즘에 누가 타?
다들 타요, 다들.
이런 거 타면 무릎 나가요.
어, 엄청 편해요.
무게는 이 정도는 되셔야죠.
아, 물론 가볍기는 가볍겠지만 아무리 설명해도 이 말귀가 안 통하는데?
아니, 아니 말씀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어, 우리 서로 말로 합시다.
어, 잠깐만요.
말로.
어, 왜 이러세요? 어, 젊은이들 말로 해, 말로 하, 말로 하세요, 말로.
이 아저씨 뭔데?
아니, 나이도 비슷해 보이는데 무슨...
나 먹을 만큼 먹었어.
몇 살인데요?
나? 아, 형님! 얘네들 안 되겠어요, 형님 좀 모셔야 될 것 같은데요?
무슨 일인데 그래? 응? 왜? 뭐 때문에 싸우는 거야? 응? 싸우면 어떻게 젊은 사람들이?
아, 싸, 싸우는 건 아닌데.
아니, 저희도 자전거 타고 다니고.
우리는 팀스타 소속 선수야.
저희도 우리 동네 선수예요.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고 있네.
우리도 선수였어요.
아, 우리가 잘한다고.
우리도 잘한다고.
우리도 잘해.
아니, 우리도 빨라요.
우리도 자전거 타고
그때였습니다. 뜻밖의 인물이 그곳에 나타났습니다.
어, 뚜루두 프린스다.
어?
선생님.
어? 오, 양 선수.
예.
갑작스럽게 등장한 뚜루두 프린스. 그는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요.
우리 따릉이로 승부를 내보는 건 어떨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뚜루두 프린스는 어디선가 자전거 헬멧을 가져왔는데요.
더블유알씨에서 제작한 비트윈 헬멧은 인터넷 최저가 구만 원 후반대 제품으로 블루투스 사 점 영을 지원하며 라이딩 시 음악 감상 및 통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그룹 통화 어플을 통해 다수의 라이더끼리 그룹 통화가 가능하며 헬멧 내부에 프레임이 삽입되어 있어 더욱 튼튼하고 안전한 헬멧입니다. 무게는 이백육십 그램, 통풍구 열여섯 개, 생활방수가 가능하며 바람소리 감쇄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배터리는 칠 점 오 시간 연속 사용해 최대 팔 일간 대기 가능하며 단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완충된다고 하네요.
소리가 어디서 나요?
여기서, 여기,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가.
아, 여기쯤에요?
우리가 오 분 잡아드릴 테니까 먼저들 출발하세요. 빨리 가세요.
그래, 한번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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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내 시작된 레이스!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닭살 돋는 커플? 경험과 연륜의 형님팀? 오직 스피드로 승부하는 선수팀? 모험왕 벼루. 레이스가 시작되자 일제히 달려나가는 선수들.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열네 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저희까지 가야 돼요, 형님.
한편 먼저 출발한 따릉이 팀은 무선을 통해 다른 팀을 약올리는데요.
네, 어디세요? 아, 저희는 남산 다 왔죠.
천천히 마일리지를 쌓아가는 따릉이 팀. 잠시 후 따릉이 대여소를 발견한 형님 팀.
아니 형님 어떡해요? 우리 자전거 잘 못하는데.
아이, 걱정하지 마. 다 방법 있어.
과연 형님 팀은 어떤 레이싱을 보여줄까요?
빨리 가자.
우리가 또 저 젊은 애들을 어떻게 이겨.
뭔가 꿍꿍이를 벌이는 형님팀.
저 집에 일이 있어서 먼저 들어가 봐야겠어요.
한편 형님팀에서 첫 번째 낙오자가 발생했습니다.
아쉽다, 야.
우리 이거 무선을 끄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이런, 자전거를 들고 전철로 향하는 형님팀. 무선까지 끄고 이대로 전철 타고 가나요?
아, 됐어, 가자.
한강에 도착한 따릉이 커플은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며 알콩달콩 라이딩을 펼치는데요.
따릉이 화이팅!
마침내 약속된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시간 됐으니까 출발할까요?
슬슬 출발해볼까?
드디어 출발하는 선수팀!
체인지!
체인지!
역시나 선수들답게 화려한 드래프팅 기술을 펼치며 선두를 맹렬히 추격하는 선수팀!
체인지!
이런 맹렬한 추격을 아는지 모르는지 따릉이 커플은 한가하기만 합니다. 카톡 왔쇼.
왜, 왜?
여보세요?
아줌마 어디쯤 가셨어요?
하, 아, 누가 아줌마예요?
아, 저희는 거의 다 왔어요.
에이, 뻥치지 마세요.
어머, 어떡해. 이 사람들 거의 다 왔대. 우리 빨리 가야겠는데? 지금 쉴 시간이 없어.
때마침 빗줄기가 맹렬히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자!
가자.
서둘러 출발하는 따릉이 커플. 하지만
저 앞에 보인다! 빨리 빨리 빨리! 체인지!
좀만 더, 좀만 더!
마침내 역전당한 따릉이 커플.
이대로 안 되겠다. 우리 지름길로 가자.
결국 그들은 지름길을 선택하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훨씬 빨라. 거리도 짧고 가자.
체인지.
에이, 상대도 안 되면서 잽도 안 되네.
기고만장해진 선수팀. 하지만 그들의 뒤에는 지름길로 따라온 커플팀이 맹렬히 추격하고 있었죠.
체인지.
어, 어, 이상해요.
진짜 펑크야?
예, 펑크예요. 에이씨, 못해먹겠네.
에이씨, 나도 못해먹겠네.
어, 저기 그 아저씨들인데?
맞다, 맞다. 맞네, 맞아. 달려!
에이씨.
그냥 이걸로 타도 우리가 충분히 이길 것 같아요.
그래, 가보자. 출발.
하지만 따릉남도 만만한 상대는 아니었습니다. 바구니를 잡고 공기저항을 낮춘 채 맹렬히 달렸습니다.
잘 고치셨어요? 저흰 다 왔는데.
걱정하지 말아요. 금방 따라잡아 줄 테니까.
천천히 들어오세요. 저희 먼저 갑니다.
따릉남의 도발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선수팀.
어, 저기 따릉이 대회에서 있다.
그때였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왜요, 형님?
아, 저 애들이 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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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지하철을 타고 점프를 뛴 형님팀은 공교롭게도 선수팀과 만났는데요.
자, 가봅시다.
예.
자전거를 교체한 선수팀.
형님? 어, 갔어. 가자.
전철을 타고 온 형님팀은 힘이 남아돌았죠.
왜, 지나간다.
우후, 안녕.
아, 영감님도 왜 이렇게 빠르지?
그러게 말이에요. 너무 빠르시네요.
하지만 형님팀의 체력은 금방 바닥났습니다.
어, 뭐야?
어,
아이고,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어, 뒤에 따라온다.
어, 벌써? 정말?
어.
어떡해.
파이팅!
힘내!
힘내야 돼요!
마침내 모든 선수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어우, 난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 어, 지도 나고. 어, 먼저 가!
두 번째 탈락자.
형님! 저만 믿으세요!
아, 양 선수, 난 안 되겠어. 뒤를 부탁해.
세 번째 탈락자.
으아! 호랑이의 기운이 솟아나라!
나 다리에 힘이 빠져서 못 가겠어.
먼저 간다.
어?
마침내, 마침내 최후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최후의 순간, 따릉남은 자신의 뒤를 돌아봤는데요. 그곳에는 뒤처진 줄만 알았던 따릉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펼쳐지는 최후의 어택! 어택! 뱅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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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가.
해냈어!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은 건 따릉이 커플.
예!
오늘은 우리가 졌습니다. 패배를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말씀이 심하신 거 아닙니까?
어쩌고. 야, 머리 하나 더 들어가겠다.
나는 뭐야, 이거 누구 마시라고?
좀 남았어. 충분해, 그 정도면. 많이 줬지?
아, 대박 대박.
양성윤 선수 ready go! 에이씨, 못해먹겠네.
셋, 둘, 하나.
둘, 하나.
에이씨, 나도 못해먹겠네.
아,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그거 해야죠.
더 잘 나가 이게.
기변하셨어요?
네, 기변이요.
기변 안 해요?
아까 했습니다.
지금까지 타고 갈 거야.
오빠 죽겠다.
일단 감사합니다.
만수무강하세요.
다음엔 북악?
에? 북악?